개원한 원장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뭔지 알아?
뭔데?
하, 씨발 존나 고독하구만. 로컬은 로컬라이저. 개원하면은 왜 고독하냐면은 첫 번째, 직원들이랑 벽이 생기는 거야. 원장님이랑 직원들이랑은 같은 편이 아니야.
왜?
야, 너도 내 친구인데 나 빼고 회식하잖아. 모를 줄 알았어? 예, 원장님이랑 직원분들이랑은 팀워크를 맞춰도 결국 사장님이야. 결정적인 순간에는 이해관계로 달라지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월급 얘기가 나왔다고 생각해봐. 직원분들은 내 월급 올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장님들 입장에서는 고정비용을 관리해야 되는 거야. 이게 그냥 뭐 맛있는 거 사주고 인센티브 주고 그런 건 부담이 안 되는데 고정비용 자체가 올라가는 거는 원장님들한테 되게 큰 부담이라는 거지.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한 팀이 아닌 거야.
어, 우리처럼?
<laughs> 같이 있어서 고맙다. <laughs> 이게 개원하고 가장 먼저 느끼는 고독함이야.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으로 월급을 주는 입장이다 보니까 월급을 받다가 월급을 주는 입장이 되면은 이 고독함에 대해서 가장 크게 느낄 거야. 그리고 병원이 잘 돼도 직원들이랑 감동을 공유하기가 어렵거든.
왜?
병원이 잘 되면은 원장님들은 좋지만 직원분들은 일이 많아져. 매출이 오르면은 환자가 많아지고 직원분들 업무량이 증가하는 거야. 그런데 급여가 똑같으면은
아, 못 참는데, 그건.
야, 개인한테 별로 좋은 선택지는 아니라는 거지. 직원들 입장에서는 우리 병원이 돈을 버는 거지 내가 버는 건 아니네? 이 생각이 먼저 들걸? 그러니까 병원이 잘 되면 원장님 혼자 신나고 직원분들은 업무량이 많아지는 거지.
음,
또 병원이 망하면은 원장님이 망한 거지 직원들이 망한 게 아니야.
어, 그치?
그치? 내가 망하면 너 다른 데 이직할 거잖아.
<laughs> 어, 그치, 그치.
내가 <laughs> 망한 거지 너가 망한 건 아니야. 그런데 원장님들은 빚이 남아있겠지.
어,
그리고 나도 빚이 남아있겠지. 이게 원장님들의 현실이야.
아,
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버틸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. 이 고독함을 버틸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
어, 방법이 있어?
우선 내 편이 될 사람을 초반에 잘 고르는 거지. 그리고 직원분들한테 너무 감정적으로 기대는 것도 안 좋아. 인센티브를 설계를 잘해서 내가 성공하는 게 직원들도 성공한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거지. 특히 인센티브 설계가 잘 되면은 직원분들도 병원이 잘 되는 거에 대해서 가치관이 공유가 될 거야. 그런데 병원이 성공한 거에 대해서 가치관 공유가 안 되면은 원장님 혼자 고독하게 버티는 거지.
박 대표처럼?
그치. 결론은 개원하면은 혼자 싸워야 될 순간들이 많아진다는 거지. 그런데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선배들이 겪어온 과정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민들이 생기게 되면은 로컬라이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어떤 업체랑 붙어도 잘할 자신 있습니다. 로컬 전문가 로컬라이저였습니다.